이번 영상은 오늘 나온 신작 게임들이죠. 미니어스, 로라라라, 디버스 오더 CBT 이렇게 세 가지 게임 솔직 리뷰 영상 시작할게요. 지금 미니어스 같은 경우는 공카에서도 의견들이 충돌하면서 재미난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요. 어떤 게 1tier다?
할 말 있으면 어서 해.
아니다. 그런 건 별로다. 등등. 제 개인적으로는 그런 연구 자세들은 게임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뒤이어서 늦게 합류하는 게이머들에게 길잡이 또는 선구자가 되는 거라서 아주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미니어스, 제가 이런 류를 좀 싫어해요. 근데도 약 7시간은 플레이한 것 같아요. 거의 기적입니다. 이 게임은 호불호를 타고 애니 좋아하는 그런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래픽이에요. 제가 해본 바로는 가금 쪽도 그렇고 요즘 NC나 오딘보다는 훨씬 쌉니다. VIP 시스템이 있지만 방금 이야기한 게임이나 회사보다는 엄청나게 싸요. 그리고 리세마라도 가능한 게임이고요. 초반에 주는 덱들도 일명 챕터 완료 10개 뽑기권, 운이 존재하긴 하지만 좋은 겐조 등을 주고 3챕터를 다 깨고 나면 선택 주문서에서도 좋은 덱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 무소과금 유저분들도 충분히 재미나게 하실 수 있는 그런 게임이에요. 일단 그래픽, BGM 좋고요. 가금 쪽도 나름 착하니까 한 번씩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게임, 로라라라. 이것도 오늘 오픈한 게임이에요. 처음에 접속했을 때는 뭐야, 웬 왕대두가 서있어? 이런 감정을 저 역시도 가졌지만 RPG가 가지고 있어야 할 모든 긍정적인 요소들이 다 있습니다. 길거리에서 만나는 낯선 이와 어떻게 할 것인가? 추격자한테 쫓기는 노예를 만났는데 도와줄 것인가? 무시할 것인가? 그리고 전투도 가위바위보 싸움도 녹아있고 물론 액션 RPG스러운 맛들 또한 있으며 저는 개인적으로 투박한 현재 테일즈 오브 판타지아 이런 게임을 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또한 키우다 보면 전직도 있고 무엇보다도 가금 패키지가 있긴 한데 나중에 변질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처럼 착한 가금으로 운영하고 끊임없이 버그 고쳐주시고 컨텐츠를 추가해준다면 더욱더 좋은 게임이 될 것 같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카르마 모바일을 해볼 생각인데 생각보다 별로면 로라라라 켜낭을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그 정도로 만족한 오랜만에 진성 RPG의 맛을 느꼈습니다.
세 번째 게임은 디버스 오더 CBT를 해봤습니다. 클베라고 하죠. 이건 미니어스보다 더 높은 항마력을 요구해서 5분만 하고 꺼버리려고 했으나 한국 게임을 해보니까 삼국지스러운 맛도 있고 외교관리나 전쟁 선포 등 SRPG에 있으면 재미가 올라가는 요소들은 다 가지고 있어요. 개인적으로 일러스트나 그래픽 쪽이 제가 선호하는 그런 쪽이었으면 이것도 오늘 플레이를 길게 했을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해드린 게임들은 무난하게 잘 즐긴 것 같고 앞으로 게임들이 이런 식으로 착한 가격을 지향하면서 모바일 게임들도 계속 발매되길 바라고 또 바랍니다.
제 힘을 빌려드릴게요. 거기 너희 이리 와봐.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